나도 이제.
뭐야, 나 일어나.
잠깐만, 이거 뭐야?
아, 여기 물이야. 아, 어.
아, 물이 물이었네.
어, 이 얼음, 얼음으로 건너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런가?
같은데 저 계단으로 만들면 될 것 같아.
야, 얘를 밀 끌고 가서 여기다 받쳐야 되나봐.
헛.
올라갈 수 있게.
아, 녹았다. 녹는다, 녹는다.
어, 녹는다.
야, 야, 그거 햇빛으로 데려가면 안 되나 봐. 어? 아,
어, 얼어.
아,
그늘으로 데려가야 되나 보다. 그늘으로.
아, 예, 미안. 잡았어. 잘못 잡았다. 미안.
hentai.
그러면 야야야.
야, 안 가는데?
음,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둘이서, 둘이서 같이 잡아야 되나 봐.
잠깐만.
너 그냥 너도 매달려 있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거는
<laughs>
이건 위 주은아 나와 봐.
어, 어, 알았어, 알았어. 잠깐만. 아, 잠깐만. 어, 잠깐만.
내가
꼈.
됐어, 됐어. 야, 근데 이거 하나만 있으면 될 것 같아, 그냥.
꼈어?
야, 밀지 마!
그러게.
걸로 밀지 마! 걸로 밀면 녹아, 임마.
어, 미안. 아니, 내가 꼈어, 지금. 잠깐만. 아,
아니, 뭐.
가세요.
어우, 흔들려. 내가 좀 잡아줄게. 안 흔들리게.
와 이라노 이거.
왜 이래?
아, 근데 이게 이 잡는 게 되게 재밌다.
아, 아.
<laughs> 일로
어, 나
아,
와, 이 자식.
올라왔어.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나 올라왔어, 얘들아.
일로 와, 이 자식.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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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내가 올라와서 저장됐어. 니네 떨어져봐, 그냥. 물로 떨어져봐.
그래.
저장됐어.
저는 갑니다.
으야.
우와. 아.
아우치.
<laughs> 오,
떨, 떨어지는 거 개웃기네.
아우치.
어, 어, 선이 죽을라 한다. <laughs> 극단적인 선택할라 한다.
오.
내가 봐, 아, 여기 판자가 있어. 이걸 덮는 거야. 아니, 위에서 천장을. 이걸로
아,
그렇네.
그늘을 만드는 거야. 아, 아, 그래.
그렇네.
그걸로. 아, 너네 밑에 몇 명 있어봐. 밑에 몇 명 있고, 우리가 이걸 덮자.
야, 너 잘한다.
덮어 가지고 어디로 가야 되지?
야, 움직이지 말라고!
저기로 가야 돼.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만히 있어.
우리 최종 목표지가 어디야?
지금 움직이면 나 떨어져.
오, 잘해, 잘해.
됐어, 됐어. 다 덮고.
아, 나는 왜 땡겨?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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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아, 움직이지 말라고!
아니, 나, 아야, 아야.
안 움직였어.
이거 잠깐만, 이거 땡기자, 다시.
헛,
이쪽으로.
그러게.
헛,
어, 어.
땡겨놓고 있어야 되겠네.
헛, 헛. 어때?
어, 자꾸 앞으로 가는데?
얘만 이제 중앙에 좀 두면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잡, 어, 뒤로 당겨, 뒤로 당겨.
아, 저 밑, 밑에 걸 잡았어.
근데 이제 올려놔가지고 어느 정도. 어, 야, 왼쪽 판자, 아, 오른쪽 판자 떨어지겠다.
안녕하세요.
야, 이제 한번 옮겨봐, 니네가. 이걸 일단 이거를 먼저 판 이거를 지붕으로 옮겨가지고 그늘을
얼음을?
그래, 여기에
옮기고 그 다음에 얼음을 좀 옮겨봐.
알았어.
한 명이 잡고 한 명이 옮기면 되겠다. 다 같이 영차 영차 이렇게 해갖고.
근데 얼음을 왜 어디로, 어디로 옮겨야 돼?
여기, 여기.
내가,
얼음을
여기 여기 여기
내가,
여기로 옮겨야 돼. 저 X 있는 데까지 넘어가야 돼.
여기 글마. 아, 봐봐. 야, 야, 나 중앙 여기 여기 아래 얼음을 여기로 옮겨야 돼.
어.
여기 아래.
아, 거기 아래까지?
음, 우린 저기로 가야 돼.
오케이.
저 X.
어, 여기가 옮기고 우리가 다시 여기다가 판자를 옮길 때 또 다시 영차 영차 하면서 얼음을 옮기는 거지.
간다, 간다.
음.
어어어어. 가자, 가자.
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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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간다, 간다.
<laughs> 재밌는데?
넘겨 넘겨.
됐어, 됐어.
여기, 여기로?
아니 여기 아래 여기 바로 아래. 어어어.
응, 그늘까지 옮겨. 됐어, 됐어, 됐어. 이제 기다려, 기다려. 거기서 또 기다려. 대기, 대기, 대기.
어, 이제 판자를 일렬로 까면 되는 건가?
어, 일단 최대한 깔 수 있는 만큼 깔면 될 것 같아. 실패하면 다시 처음부터 해야 돼.
헐.
진지하게 해야 돼, 진지하게.
좀 머리 아픈데.
기다려봐.
헛 헛. 헛 헛.
음, 기다려봐. 이게 두 개씩.
아아아아.
<laughs> 와, 잘한다, 원철 오빠. 어?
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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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라! <laughs> 큰일 날 뻔했다. <laughs>
와,
잘한다고 하자마자 날아갈 뻔.
<laughs>
잡아.
야, 긴 걸로 하자 이거.
잡으라고?
됐다. 아, 아, 나 혼자 혼자
와,
어, 됐다.
보는 거야. 됐어, 됐어, 됐어.
미쳤다.
됐어, 됐어, 됐어. 얼음을
그래서,
뭐 이동시켜?
내가 소,
그다음,
얼음을 이동시켜?
소중히 옮길게.
어, 형이 할 거야? 오케이, 오케이.
생각보다 범위가 좁아서 되게 소중히 옮겨야 될 것 같은데? 어, 왜 움직여? 판자 왜 움직여?
아니 막으려고.
하지마.
아니, 판자 왜 움직여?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판자 하나 어디 갔어?
있어, 있어, 여기 있어.
있어.
아니, 아니 원래 두 개 있었는데 하나 어디 갔어?
어, 녹는다, 녹는다.
좀 녹았는데?
조금은 괜찮지 않을까?
아, 생각해보니까 어차피 세우면 되는구나.
뭐, 자, 내가 세워볼게, 이건.
음, 그렇게 세우는 거 아니고. 어! 야, 이 미친 새끼야! 너 뭐해? 어!
어, 저.
아니, 미, 개또라이. <laughs> 아니, 왜 햇빛으로 데려가려고.
욕 나올 뻔했다, 저 오빠.
아, 왜 싸워?
아니, 나 좀 놔봐.
둘이 왜 싸? 둘이 왜 싸우는 거야?
과자 과자가 자기 거라고 싸는 거 마냥.
도와주고 싶은데 할 줄 몰라. <laughs>
아, 놔봐, 지훈아.
어.
오, 오, 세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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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웠다.
방해하지 말고. 어.
세웠다, 세웠다.
됐어, 됐어, 됐어.
와, 잘해.
아, 원- 원철 오빠, 나 그 초대 한 번만 다시 주라.
응. 잠시만.
땡큐.
이거 얼음만 벽에 밀어넣고.
야, 우리 저기로 점프하자.
탈 수 있나?
어, 가능?
자, 두 과자.
야, 왜 이렇게 잘해?
어, 오랜만이다.
이거 이거 안 되냐? 이거 안 되나?
나 유상이 해봤어?
예약. 어디 있지, 다들? 근데 이건 안 해봤어.
어, 됐다, 됐다, 됐다.
웬 이거 뭐라고 하지?
이거 잡아주세요.
삐에로가 있는데?
어, 돌무더기가 하나
저장 중.
안
야.
떨어졌네.
되는데? 이거 안 되는데?
저, 저장됐어 지금.
아, 저걸 잡아야 한다고?
아, 이미 떨어졌네.
화이팅!
원래 이 돌이 없었잖아, 중간에.
내가 떨겼어 잡아갖고.
어, 좋아, 좋아.
와, 미쳤다.
와,
저 생각을 어떻게 해?
그니까.
이거 어떻게 하신 거야?
일어나.
이거 체인 잡는 거 아니라는 거지?
아까 잡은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아, 잡은 거야?
그러니까 아까 잡아서 이미 돼서 상, 이제는, 야, 좀 나와봐.
아,
아, 천천히 한 명만 갑시다. 잠깐만.
아이씨,
이거를
아, 제발. 아, 제발.
아, 개웃기다.
기다림이면 없다.
아, 잠깐만. 아, 아.
아니, 이거 뭐야? 망했는데?
어, 여기서 저장되네.
여기서 뭐 할 수 있는 게 있나?
그러니까 저것도 잡아서 떨겨야 되는데.
아, 진짜 떨어지기밖에 안 해.
그냥 맨 위에까지 안 올라가도 달려서 갈 수 있지 않을까? 여기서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체인에서 매달렸다가.
간다. 허잇!
아, 나 저,
화이팅!
아, 안 됐다.
저거 공략하는 법을 알 것 같아.
어떡해?
체인에서 매달렸다가 왔다 갔다
응.
어.
해서 다시 점프하는 거야.
헐. 그게 가능?
아, 아, 해볼게.
가능?
뭔 말할?
파전, 파전을 하자고?
화이팅! 한 명씩, 한 명씩, 한 명씩.
아, 못 잡았어!
아, 실패.
<laughs>
다음, 다음. 아, 나 잡지 마.
다음 나.
강아지 누구야?
나와봐.
어, 잡았다.
아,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와, 됐어, 됐어, 됐어.
흔들어, 흔들어.
나이스.
좌우로 흔들지 말고
흔들, 흔들, 왼쪽으로,
끌어.
앞뒤로.
왼쪽으로. 같이 타볼까?
돌, 그러니까 암벽 방향으로 가야지.
아, 이쪽으로. 오케이, 잠깐만. 잘못 반대 방향으로 했구나 내가.
<laughs> 안 되네. 에이,
와, 잘해.
오늘 왜 이렇게 잘해?
가자. 야, 이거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번에.
잠깐만.
야,
가자.
하나.
다음에, 다음에, 다음에 간다.
점프, 점프.
다음에 간다. 하나, 둘, 셋.
이야.
점프, 점프.
으아! 됐어!
어?
<laughs> 주인이 떨어졌어.
오, 어쩔 뻔했다. 저장은 안 되는데? 아, 됐다.
야, 저장됐어, 저장됐어.
아, 됐.
오케이, 오케이. 죽자. 아, 여기 한 명 타고 여기 두 명 타면 되는 거 아니야?
어어어.
됐어, 됐어. 주은아, 이제 올라가봐. 아, 팔 왜 하나 놔. 못 올라가잖아, 그럼. 어, 됐어, 됐어.
야, 근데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데?
어떻게 해?
이거 해도?
아니, 그 위로 올라가, 점프해야 하는 거 아니야?
아, 위로 올려주는 거구나.
왼쪽으로?
여기, 여기를.
어, 그러니까 여기 두 명, 여기 두 명 다 해.
아. 야, 그럼 매달려봐, 다 그냥
여기 두 명 다
아.
거기에.
해.
다 매달려. 아, 잠깐,
어, 저,
오케이.
나, 나, 나 올라가고.
여기만 다 올라가.
기다려봐, 기다려봐. 나와봐, 내려봐, 내려봐.
오케이, 오케이, 됐다.
내려봐, 나 못 탔어.
아 뭐야 왜 떨어졌어. 원철 형 원철 형 떨어졌 원철 형 떨어졌어.
아, 다시 내려봐. 한 명만 타고 여기 다, 한, 명- 저기 원철 오빠 혼자 타고 여기 다 매달리면 돼.
응.
타세요, 타세요.
오케이, 오케이.
아니, 이걸 못 하잖아.
그리고
야, 야, 현서가 내려봐, 현서가 내려봐.
자 자
안 되네.
내리고.
아니, 아니 뭐야.
아이, 아니야, 일단 놔봐, 다 놔봐.
아, 아니야, 아니야. 아, 여기 손으로 잡고 있자.
내가 잡으라 하면 잡았다.
손으로 잡고 있자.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화내지 마, 화내지 마.
어, 하나, 아니, 다 가까이 붙어 있어. 어, 하나, 둘, 셋.
아니 나를 잡
야, 좋은 생각이 났어, 그러고 보니까. 그냥 한 명이 잡으면은 거기에 다 매달리면 되잖아, 그 사람한테.
돈, 그니까.
어, 사람한테 매달려.
존 오빠 매달렸어.
어, 이게 자꾸 돌아갈라 그래.
아아아.
했다, 했다. 됐다. <laughs> 와, 이거 어부, 어부 떴어, 어부.
이상아.
나 올라왔어, 나 올라왔어.
오버 오버하는데?
됐어, 됐어, 됐어.
올라갔어, 올라갔어.
야, 오빠
올라왔어.
했어?
좋은데?
포인트 매치 포인트.
어, 잘해.
근데 올라왔는데 뭘 할 수 있지, 여기서?
매치 포인트.
와, 나 태워줘.
매치 포인트.
좋은데?
No ice ice baby.
어부.
아니
가자.
됐다, 됐다.
아이.
뛰어, 뛰어, 뛰어내려.
주은 씨 가자.
아이.
뛰어내려.
주은 씨 고.
아니 목 목 목마트 아니?
아, 뗀 모자 승리.
좀 치는데?
어, 귀여운데? 어떻게 한 거야?
춤 좀 치는데?
이거 이거 마카레나 아니야?
예.
<laughs>
예.
너무 귀여운데, 언니? 너무 잘 추는 거 아니야?
<laughs>
모임? 어, 어떻게 한 거야?
아, 개웃겨.
버튼이 있어?
나 왜 당겨?
그러니까, 아니, 그냥 왼쪽 클릭, 오른쪽 클릭이랑 좌우 그냥 잘 눌러봐, 한번.
아, 진짜?
어어어.
근데 모두 멋있다. 안 돼, 안 돼, 안 돼. 됐다.
이 이 형 목 왜 이래? 어.
아, 어, 언니 눈 좀 귀엽네.
어. 이게 뭐지?
그치.
응, 귀엽네, 좀.
아이눈이야.
가자.
여기에 짐 짐을 버리면 되는 건가?
<laughs>
<laughs>
여기 한 명이 올라가고
응.
어 잠깐만.
짐을 버리면 될 것 같은데.
짐을 올려?
근데
이걸 여기를 누르면 뭐가, 뭐가 어떻게 되는데? 어? 올라간다, 저기가.
올라가야 하는 거 아니야? 어. 아, 여기 한 명 타, 두 명인가 한 명 타 있고,
아, 여기다 올릴 것, 여기다 올리는 것 같아. 야, 상자를 여기다 올려야 될 것 같아.
아니야, 반대 아니야?
아,
그래?
그 장 저기서 빼야지. 저기서 빼, 빼.
아니, 여기 올라가야지 우리가 점프해서 위로 올라갈 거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다 올려야지.
그러니까 저기 반대편 짐을 빼. 반대편 짐을 빼, 주훈아.
짐을 올- 일단은 내려와봐, 거기서.
안 안 빼집니다. 안 빼져.
이걸 내리자.
짐을 빼는 건 안 되는 것 같고, 그냥, 어,
이걸, 이걸 내리고, 강아지 내려와봐.
강아지 나와봐.
알았어.
나와보고, 여기에다가 짐을 올려야 해.
어. 아, 이거 너무 내리면 안 되는구나, 또.
자, 올려.
잠깐만, 잠깐만.
아, 그래? 아니, 여기다가 최대한 올리고,
어? 거기다 올린다고?
안 됐다. 어.
거기다 올려서 어떡해?
여기에다가 이제 이 벽돌을 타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이렇게 아니야?
아, 가- 그렇게.
왔는데? 어 내려가는데? 이거 한 사람이 잠깐만.
안 돼!
올라왔어, 올라갔어.
안 돼! 안 돼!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거기 매달리고 계속 기다려, 매달려 있어봐.
네.
이상.
안 돼.
아, 왜 이렇게 웃기지? 야, 이 자식아, 우리 여기 서 있어야 돼.
살려줘. 나 살려줘, 줘봐. 아싸리, 아싸리. 어, 땅 잡았어, 땅 잡았어.
아, 잠깐, 땅 잡았어, 땅 잡았어. 아직 머리 안 잡았어. 잠깐만.
어,
놓지 마봐.
앉아.
이거 안 끌리나?
안 놔.
됐어, 놔봐, 이제. 어, 됐다.
오케이, 땡큐.
오.
땡큐, 땡큐.
개웃기다.
자,
야, 서인아.
응?
박스를 여기 위에다 올려줘.
됐어.
여기 여 여기 위로 올라가라는 거지?
음.
어, 그 위로 올라가면 됐대. 서인이 지금 올라가 있지?
어.
어. 기다려봐.
응?
사람 한 명 더 안 필요해?
어, 안 필요해, 안 필요해. 우리 여기 세 명이면 돼. 됐다.
괜찮아?
서인이 올라가자.
어.
어?
어,
어라?
어, 알아.
아니, 근데 얘를 올려서 하는 게 뭐야?
떨어졌어. 아야.
나, 나 잘 모르겠어.
아니, 한 명만 매,
여기 지금 여기 위로 우리가 올 우리가 올라가야 돼.
한 명만 매칭 포인트 하면 되잖아.
아, 아, 밑에서 올려주는 거구나. 주은이, 주은이를. 아, 그럼 서인이 자리에 더 많이 가야겠네. 아까 서인이 있던 자리에.
그럼 내가 한 명 더?
그러면, 야, 서- 야, 주은아, 너 내려가. 내려, 내가 마지막에 올라갈 테니까 너 내려가서 아까 서인이 있던 저기 올라가 봐.
서 서 서인이 누나 있는 자리로?
미안한데 거기 밑에 서인이만 있는 거, 서인이만 있는 게 아니라 나도 있어.
어, 현서가. 어, 현서가 너도 올라가. 그러니까 또 많이 올라가 봐, 거기.
오케이.
그럼 나 어디 있으라고?
아, 그럼 너는 필요 없겠다.
근데 이거 좀 내려와 내려와 줄래?
어, 어, 알겠어.
내 내가 내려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현석이 가만히 있어도 될 것 같고.
아니 아니. 그러니까 박스 위에를 내려다.
어,
우리가 못 올라가고 있어.
됐어, 됐어. 박스는 필요 없어. 어, 됐다, 됐다, 됐다. 올라가, 올라가. 됐다. 두 명 올라가고, 이제, 네, 이걸 위해서 우리가 한 명씩만 잡고, 우리, 아이고.
나?
준아, 넌 타면 안 돼, 지금은. 잠깐만.
어.
됐다! 해냈어!
아.
어, 어렵다, 이거.
<laughs>
나이스요.
저장됐어?
아직 안 된 것 같은데?
어, 됐다, 됐다. 이제 됐다.
됐다.
어,
어, 됐다 됐다.
어, 이제 됐다.
됐다, 됐다, 됐다. 투신자 사라져.
<laughs>
떨어져요. 아,
좋은데요.
아이고.
어 쬐 찡그락 소리 나는데?
돌?
잠깐만.
이거, 이걸로 깨는 거 아니야? 뭔가 이거,
같이 한번 끌어볼까?
내가 폐관 수련하고 있는데 절대 안 깨져.
그래?
주먹으로 한번 해 보자. 이 뭔가 계속
나무 토막으로 깨야 하나?
뭐지?
계속 쨍그랑 소리 나지 않아? 뭔가?
그니까.
이런 거 좀 단단한 거 들고 가면 깨지긴 하거든?
이거 깨져, 분명히.
아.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clears throat>
이거 돌 움직여야 되나?
야, 이 통나무로 깨는 거 아니야? 그냥 넘어가는 거 아니고? 이걸, 이걸로, 이걸,
뭐라고? 그니까, 그거 어떻게 깨? 이렇게 밀면 되나?
이거 놔봐, 놔봐, 놔봐. 자, 다 같이 이렇게 잡고.
야, 이 새끼야.
어, 깨진다.
그죠?
소리 들리는데?
아니, 소리, 소리만 그렇게 나.
주먹으로 해도 소리 났었어.
아닌가 봐. 미안.
이렇게.
떼기로 때리는 거야, 그거를.
나무처럼 돼 있는.
아, 아, 여기에 얹어져 있는 거?
어.
어, 이건 거 같다, 그래.
그러면 여기 나무를
나무를 가져와. 현석아.
나무를, 그거 그냥 써봐.
와서 가지고 와서.
어, 그냥 가져가서 써봐.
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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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떨어뜨리면 대참사.
현석이 잡아.
으.
아, 이거 차라리 죽는 게
어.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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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내가. 아, 어지러워. 너무 많이 떨어졌어. <laughs> 저기 뭐해?
으 으
저
으.
으.
이상해.
됐어, 됐어.
오, 했어, 했어, 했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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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나이스, 나이스. 저걸 한번 때려봐.
어?
안 돼?
제대로 때려지는지 모르겠다, 이게.
그러니까 아까 어떻게 어, 됐다, 됐다.
어, 어, 어?
어, 미쳤어.
안 돼?
뭐 어떻게
어떻게 휘둘렀어? 이거를? 아까요?
아래를 보면서 점프하더니까 휘둘러졌어.
위로 올려. 위로 올리고 이렇게 움직여.
오,
아, 점프하지 않아도 돼. 위로 올리고 이렇게 좌우로 흔들어봐. 나 보여, 혹시?
아, 왜 이렇게 웃겨?
건너편에? 건너편에 나 좀 해봐. 그, 잡고 이렇게 휘둘러.
와, 아니 쟤 아니 저거 어떻게 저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자꾸 위를 봐.
이렇게, 이렇게.
어, 됐다, 됐다, 됐다.
위, 위, 위를 잡고 흔들어.
와,
좀 더 왼쪽으로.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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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
야, 돌 주워, 돌 주워, 돌 주워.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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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하나.
돌 주워, 돌 주워.
그쵸.
나이스, 나이스.
근데 이거 나 들고 점프할 수 있어?
아니? 다시 다리를 만들어야지, 이제.
아.
돌은 구했으니까.
준아, 우리가 나설 때다.
자. 으아. 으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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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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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어?
아 잠깐만.
<laughs> 아니, 아니.
<laughs> 뭐해?
외쳐야겠지?
어, 유상이 잘한다.
어?
유상이 잘해.
그래? 이거, 근데 다리가 안 만들어지는데?
남, 남 잡는 것도 힘든데.
오.
어, 어, 됐다, 됐다.
됐다.
하나, 하나 됐어. 어, 미안해.
잠깐만.
어 이거
<laughs>
어,
떨어져, 떨어져.
탔는데?
나 왜 잡아, 나 왜 잡아, 나 왜 잡아.
난 돌을 난 돌을 잡았을 뿐이야.
저기 뭐해?
아, 돌이 자꾸 잡아줘. 돌이 달라고. 오, 야, 야, 야.
오 야 유상이 잘한다.
유상이 유상이 다리 논다. 다 비켜.
오.
어, 내가 비킬게.
됐다, 됐다, 됐다. 다리 났다.
가네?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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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돼!
아 아아아아.
잡았어.
야, 이제 기회! 아! 기회가 한 번밖에 없어, 이제.
아. 잠깐만 다리 하나 갖고 올게.
내가 떨어지면 큰일이야.
아니, 좀 애매하다.
응.
잠깐만.
어, 됐다. 하나 됐고. 야, 그냥 거기서 던져! 유상이한테 나무를.
자, 여기.
어, 됐다.
그,
오, 잘해.
자, 유상아 여기 또.
이제 아니 두 개면 돼, 두 개면.
에? 아, 이렇게 하는구나.
어, 됐다, 됐다. 야, 야, 정확도 뭐야?
된 것 같아?
어 잠깐만.
좋은데?
그, 아, 조심, 조심.
이야, 정교해.
위로 올려서 올려.
야, 잠깐만, 잠깐만. 이거 너무 무거운데?
위로 올려. 무거워?
위를 보고 점프.
응. 화이팅!
됐다, 됐다.
와, 개 잘해.
야호!
부셔버려 이거.
어?
어, 부숴. 금 같다, 금 같다.
안 부서져. 저장 중이 된 것 같은데?
어,
금 같다.
화이팅!
한 번 더.
화이팅! 나 춤춰주지, 옆에서 언니.
어, 잘해, 잘해.
춤춰주자.
야,
잘해, 잘해!
야,
잘해!
됐어.
잘해.
We did it. <laughs>
열렸어? 열렸어?
이야.
<laughs> 귀여워. <laughs> 가자.
Yeah.
오. 어, 나 여긴 처음 와봐.
와우.
저기 밑에서 춤추고 있어. <laughs> 댄스 타임.
댄스 타임, 기쁨의 댄스 타임.
빠라빠라빠빠빰 빠라빠라빠빠빰.
예.
좋아요, 좋아요. 가보입시다. 일단
떼기로 때리는 거야, 그거를.
나무처럼 돼 있는.
아, 아 여기에 얹어져 있는 거?
어.
어, 이건 거 같다. 그래.
그러면 여기 나무를
나무를 가져와. 현석아.
어, 나무를, 그거 그냥 써봐.
와서 가지고 와서.
어, 그냥 가져가서 써봐.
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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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떨어뜨리면 대참사.
현석이 잡아.
으.
아, 이거 차라리
어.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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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전문적이다, 내가. 응. <laughs> 아, 어지러워. 너무 많이 떨어졌어. <laughs> 저기 뭐해?
으 으
으.
좀 이상해.
으.
됐어, 됐어.
오, 했어, 했어, 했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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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나이스, 나이스. 저걸 한번 때려봐.
어?
안 돼?
제대로 때려지는지 모르겠다 이게.
그러니까 아까 어떻게 어 됐다, 됐다.
어, 어, 어?
어, 미쳤어.
안 돼?
뭐 어떻게
어떻게 휘둘렀어? 이거를? 아까요?
아래를 보면서 점프하더니까 휘둘러졌어.
위로 올려. 위로 올리고 이렇게 움직여.
오,
아, 점프하지 않아도 돼. 위로 올리고 이렇게 좌우로 흔들어봐. 나 보여, 혹시?
아, 왜 이렇게 웃겨?
건너편에? 건너편에 나 좀 해봐. 그, 잡고 이렇게 휘둘러.
와 아니 쟤 아니 저거 어떻게 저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자꾸 위를 봐.
이렇게, 이렇게.
어, 됐다, 됐다, 됐다.
위, 위, 위를 잡고 흔들어.
와,
좀 더 왼쪽으로. 어, 됐다, 됐다, 된다, 된다, 된다.
오.
야, 돌 주워, 돌 주워, 돌 주워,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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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하나.
돌 주워, 돌 주워.
그쵸.
나이스, 나이스.
근데 이거 나 들고 점프할 수 있어?
아니, 다시 다리를 만들어야지 이제.
아.
돌은 구했으니까.
준아, 우리가 나설 때다.
자. 으아. 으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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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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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어?
잠깐.
<laughs> 아니, 아니.
저 뭐해?
외쳐야겠지?
어, 유상이 잘한다.
어?
유상이 잘해.
그래?
이거, 근데 다리가 안 만들어지는데?
남, 남
기다려봐.
잡는 것도 힘든데.
오.
어, 어 됐다 됐다.
됐다.
하나 하나 됐어. 어, 미안해.
어, 잠깐만.
어 이거
<laughs>
어,
떨어져, 떨어져.
탔는데?
나 왜 잡아, 나 왜 잡아, 나 왜 잡아.
<laughs> 저기 뭐해?
난 돌을 난 돌을 잡았을 뿐이야.
아, 돌이 자꾸 잡아줘. 돌이 달라붙. 오, 야야야.
오 야 유상이 잘한다.
유상이 유상이 다리 논다. 다 비켜.
오.
어, 내가 비킬게.
됐다 됐다 됐다. 다리 놨다.
가능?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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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 아아아아.
잡았어.
야, 이제 기회! 아! 기회가 한 번밖에 없어, 이제.
아. 잠깐만 다리 하나 갖고 올게.
내가 떨어지면 큰일이야.
아니, 좀 애매하다.
응.
잠깐만.
어, 됐다. 하나 됐고. 야, 그냥 거기서 던져! 유상이한테 나무를.
자 여기.
어, 됐다.
그,
오, 잘해.
자 유상아 여기 또
이제 아니, 두 개면 돼, 두 개면.
예? 아 이렇게 하는구나.
어, 됐다, 됐다. 야, 야, 정확도 뭐야?
된것 같아?
어 잠깐만.
좋은데?
그, 아, 조심, 조심.
이야, 정교해.
위로 올려서 올려.
야, 잠깐만, 잠깐만. 이거 너무 무거운데?
위로 올려. 무거워?
위를 보고, 점프.
응. 화이팅!
됐다, 됐다.
와, 개 잘해.
야호!
부셔버려, 이거.
어?
어, 부숴. 금 같다, 금 같다.
안 부서져. 저장 중이 된 것 같은데?
어,
금 같다.
화이팅!
한 번 더.
화이팅! 나 춤춰주지, 옆에서 언니.
어, 잘해, 잘해.
춤춰주자.
야,
잘해, 잘해!
야,
잘해!
됐어.
잘해.
<laughs>
<laughs> We did it. <laughs>
열렸어? 열렸어?
이야.
<laughs> 커요. <laughs> 가자.
<laughs>
Yeah.
오. 어, 나 여긴 처음 와봐.
와우.
<laughs> 저기 밑에서 춤추고 있어. <laughs> 댄스 타임.
<laughs>
댄스 타임, 기쁨의 댄스 타임.
빠라빠라빠빠빰 빠라빠라빠빠빰.
예.
좋아요, 좋아요. I believe I can fly.
어디 계신데요? 오, 불 타봐, 한번. 준 오빠.
어?
이거 근데
불타보래.
불에 타봐.
아, 얘를 녹이는 거다.
왜?
어, 그 안에 뭐 있네.
이 안에 뭐가 들어있어.
진짜?
어, 불.
헐. 여기 나 왜 올라왔지?
뭐가 있어?
화이팅, 화이팅.
왜 안 녹아?
저 큰 고드름 왜 있는
이거 위로
여기, 여길, 여길로 와야 되는 거 아니야?
걸까?
위로 올려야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이거 이거 잠깐만 이게 있는 이유가 있지 않을까 이거? 이거 끌 수 있는 것
아, 잠깐만,
어지러워.
같은데?
얘를 다시 해야 될 것 같아. 얘 이 판때기로 다시.
이거 끌 수 있다.
어, 썰매네. 어, 여기 눈 녹는데? 아닌가?
어 얘를 얼음 두고
어.
와, 왜 이렇게 잘해?
일로 가면 될 것 같아.
화이팅, 화이팅.
잠깐만 이거를
오, 개쎄, 개쎄.
이야.
야, 힘이 센데?
오, 어, 나이스.
자, 장사인데 이거?
내려놔 봐요.
내려놔봐.
잠깐 썰매 필요 없겠는데?
썰매 왜 있는 거야?
그러면 그냥 장식용.
아,
아하, 같이
올라가,
어,
가는 것 같은데?
올라가.
내가 밑에 거 잡아줄게.
너 올라가고 있어?
응.
됐다.
됐다.
어.
녹이야.
녹여. 녹이야.
아, 녹는다, 녹는다.
아, 따뜻하다.
나도 올라갈래. <clears throat>
뭐가 나왔어.
이게 뭐지?
막대기 같은 거.
이게 뭐야?
와,
이걸로 저 문을 여는 거 아닐까? 이 나무 문? 아닌가?
막 이 나무 막대기를 한번 챙겨보자.
그래.
이 얼음 안에도 뭐가 있는 거야? 아닌가?
어떤 거?
이 얼음 안에도 뭐가 있는데?
이거?
레버가 있어.
어?
어, 그러네?
어?
여기 레버가 있어.
아,
뭐야?
오, 성화봉송.
여기
이
여기 레버가
어떻게 하는 거야?
얼음 안에
있어.
아, 그걸 녹이는 거네.
뭐가 있어.
아!
아, 이 막대기에 불을
여기 이 레
와, 미쳤다.
붙여서 얘를 녹이는 거네.
이거 녹여봐.
미쳤다.
아.
녹고 있어, 녹고
이거 녹여봐.
어.
있어.
우와.
이거 녹여보면 안 돼?
레버 어떻게 레버
준 오빠.
어?
이거
어떤 거?
문이 열린다.
녹여봐. 아, 안, 안 녹여지나?
안 녹여지, 어떻게는?
여기 맞는 거
아, 까비.
어, 저장됐다.
됐다, 됐다.
가자.
우와.
야, 리프트다, 리프트.
나 레버가 있었구나.
타러 가자. 어, 상온에서 녹아. 햇빛 아래서.
그러니까 현석이가 누르고 있고 우리가 올라가서 저장을 해줘야 될 것 같아 그냥.
그렇네.
어, 가져왔어, 근데 유성이가.
응. 될것 같지 않아?
아, 근데 저기, 저기에다 두면 얼음이 녹는구나.
그러니까 여기에 녹아 어차피. 버튼 위에서 녹아.
아, 그래?
저장됐어.
나 가고 있어 이미.
저장됐어.
어, 저장됐대.
약간 그런 타임 어택 아니야? 타임 어택?
잠깐만, 이거 티엔티 있는데 여기?
냅둬 냅둬.
아니,
<laughs> 아니, 얼음 녹는 거 왜 가져왔어? 사라진다. 야, 얼음이 사라졌잖아.
와!
올, 미쳤다.
끄트머리 거리에서 끝거리에서 손을 하늘로 뻗으면서 달리면서 딱 붙어야 돼.
포기하지 않는 정신.
점프해, 점프.
뭐, 야, 주은이가 먼저 서인이 머리를 잡고 주, 주은이가 먼저 서희 머리,
잡아줄게.
원초, 어.
머리에 손을 붙여.
원초 오빠 나 거기 뛰어야 해.
기다려 기다려봐. 그 다음에 서인이 손을 놔. 그 다음에 땡겨. 어, 된다 된다 된다. 땡겨. 아니, 서인아 손 떼. 아이고.
어, 잠깐만, 잠깐만, 일로 와.
오른손만 떼. 오, 오른손만 떼면 돼.
어, 서인아 우클릭만 나. 어, 됐다 됐다 됐다.
오, 대박.
됐다, 됐다.
가 가 가.
어휴.
나도 가야 돼. 자리가 없어. 응, 난 알아서 올라왔어.
아이, 큰일 났네.
어, 개 잘해. 어, 잠깐만. 어, 나 그대로 죽을 뻔. 오, thank you, thank you. 어, 됐다, 됐다. Thank you.
나도 보고 싶은데 올라가지 못해. 응, 됐다.
오빠 먼저 가.
화이팅, 화이팅.
어어.
조심, 조심. 오, 나이스, 나이스.
뭐 어디로 가? 저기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왼쪽 가는데 어떻게 가는지 모르겠어.
아니, 양손 한 번에 안 들고 왼손 들고 오른손 드는 거 개웃기.
한번 가보지 뭐.
응.
오른쪽으로 가는 것 같은데, 오른쪽? 여기, 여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조심, 조심.
여기서 이 위에를 그냥 올라가는 거야, 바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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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지 마, 밀지 마, 밀지 마.
아, 잠깐만. 나 먼저 갈 거야.
하나씩, 한 명씩, 한 명씩. 준 오빠 먼저 가.
나 먼저 갈게.
응.
어,
점프!
어,
됐어, 됐어.
어, 이건 조금 된다. 어,
떨어집니다. 어,
야, 그럼 끝나. 아이,
잠깐만, 잠깐만.
아,
아, 아,
같이 떨어져야지. 아이, 진짜. 아유, 진짜.
아이고야.
아, 나는 왜 안 끝내고 있나 했어, 나는.
내가 일부러 너네 다 같이 떨어질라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냥 자기 도착하자마자 바로 떨어져 버리네.
아, 웃겨.
에휴.
이 자식 펀치 맞아.
좋은 시치했어요.
아, 웃겨.